아, 다 읽었어? 증명 다 읽었어?
네, 아니,
뭐, <laughs> 뭐라고? 아직 다 안 읽었다고?
육 번 읽고 있어요.
육 번 읽고 있다고?
네.
아, 그래. 야, 엄청 빠르다.
왜요?
오우씨, 엄청 빠르게 읽는데? <laughs> 그래. 자, 그래. 어, 봅시다. 어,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조동사 있잖아요. 음. 근데 보니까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거에서 조금 더 또 나오죠. 그지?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요런 것들 어, 이제 그거 이제 중요하죠. 음, 다 고등학교에 나오는 거니까. 어, <clears throat> 그래요. 어, 지금 뭐 여기 나오는 부분부터 이제 간단하게 보면 뭐 조동사는 그쵸? 어, 원형 쓰는 거. 근데 여기 밑에 나온 게 뭐야? 조동사 have 피피죠.
네.
이 조동사 have 피피는 어디에 나온다? 그 뒤에 나오는 거야. 이제 십팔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십칠이 조동사 일 그렇게 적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조동사 이에 조동사 have 피피가 나와요. <clears throat> 근데 요 둘의 차이는 뭘까? 조동사 동사 원형하고 조동사 have 피피하고 차이가 뭘까? 뭐라고? 뜻! 그렇지. 어, 당, 뜻은 다른데 어떻게 다를까?
자, <clears throat> 한마디로 조동사 동, 조동사 뒤에 동사원형 우리 이거 알잖아, 그지? 근데 조동사 have 피피는 해석이 어떻게 될까?
그,
그렇지. 중요한 건 바로 그거야. 조동사의 특별용법으로 과거 일에 대한 추측이나 가능 뭐 이런 거. 이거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조동사 have 피피는 과거에 대한 무언가이다. <clears throat> 핵심은 과거라는 거. 오케이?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이번에 하면서 그 막 했었지. 분사 구문에서도 뭐가 있었어? having 피피 뭐라 그랬지? 분사 구문에서 완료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그 having 피피는 뭐 분사 구문에서 완료형인데 그 완료는 뭐라 그랬지? 시제가 한 시제 이전이라 그랬잖아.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죠? 어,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요. 어차피 이건 뒤에 나올 거니까. 자, 예, 어, 간단하게 뭐 아는 것도 있고 좀 생소한 것도 있고 있으니까 봅시다. 이건 후딱후딱 넘어가고. 어, must. 자, 진명 must 뜻 두 가지 뭐죠?
해야 한다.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그 다음에
해야 한다.
아이씨 발음 뭐뭐임에 틀림없다.
뭐뭐임에 틀림없다. 맞아요.
네. 어.
아,
그래서 한마디로 뭐야? must는 뭐 뭐 반드시 뭐 해야 한다. 뭘 뭐죠?
음,
의무. 그러니까 한마디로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이게 의무 나왔잖아. 의무. 그 다음에 뭐뭐임에 틀림없다는 뭐라고 그래? 강한 추측. 어 그래서 그 오른쪽에 뭐뭐임에 틀림없다 해가지고 추측 나왔잖아. 이건 강한 추측이라고 쓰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자, 어, 그래요. 그래서 자, must 두 가지 알죠? 자, 그런데 이 얘네들의 이제 반대가 되는 거가 나와 있죠. 어, 어, 자, 뭐, 뭐 해야 한다. 반드시 그거의 반대라고 나온 거. Don't have to. 자, don't have to가 뭐죠?
하면
불필요. 그래서 don't have to는 불필요입니다. 그래서 뭐다? 뭐뭐할 필요가 없다. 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음, <clears throat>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한마디로 뭐야? 어, must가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 일 때 그거의 반대는 don't have to. 자, 그 다음에 뭐야? 얘가 뭐뭐에 틀림없다. 강한 추측일 때 그거의 반대는 뭐다? 옆에 나온 대로 cannot입니다. 그러면 cannot은 해석이 어떻게 돼? 뭐뭐 일리가 없다. 어, 거기다 써. 그러니까 이것도 강한 추측인데 이거는 부정의 강한 추측이죠. 뭐뭐 일리가 없다. cannot이 그러니까 우리가 cannot은 뭐 뭐 할 수 없다도 있죠, 당연히. 할 수 없다 했는데 이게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것도 있어. <clears throat> 그래서 첫 번째에 나온 것처럼 어, must keep, 반드시 뭐 해야 한다. 이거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한국 사람에게 틀림없다. 어, 이렇게 어, 뭐, 김, 뭐 김치나 뭔가 이렇게 잘 먹는 걸 보니까 이렇게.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요. 자, 두 번째 거. 자, may가 나오죠. 어, may 뜻은 크게 두 가지. 음, 자, may 뭐죠? may 뭐뭐 해도 된다? 그렇지, 뭐. 그래서 허가, 허락이라고 하죠. 어, 뭐뭐 해도 된다. 그럴 때 어떤 문장을 쓰죠? 예를 들어서.
May I?
그렇지. May I로 할 때. 저 뭐 화장실 가도 될까요? 뭐 이렇게. May I go to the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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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washroom 이렇게. May I? 아니면 you may 이렇게 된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해도 좋다일 때는 can도 뭐야? 허가로 쓰일 때. Can I? 음. 그 다음에 may가 이것도 쓰이는데 더 많이 쓰는 거 뭐야? 추측. 어, 이죠. 어, 뭐, 일지도 몰라. 음. 어, 뭐, maybe. 어. <clears throat> 자, 근데 may는 추측이 몇 퍼센트?
오십.
예전에 얘기한 적 있죠? 그렇지. 얘는 오십 퍼센트. 반반일 때. 근데 여기에 might가 없네요. might가. 그렇지. 어, might가 없어서 might 추가하면 might는 뭐라고 볼 수 있죠? may의 과거형이라고 볼 수 있어. 그래서 may의 과거 어, 인데 해석이 어떻게 되죠? 얘도 뭐 말지 모르는데 몇 프로? 예전에 얘기한 적 있나? 없나? 이십, 삼십 퍼센트.
이건 더 한마디로 더 약한 추측일 때 might를 쓴다 <clears throat> 라고 한 적 있죠. 음. <clears throat> 음, may 됐고요. 그 다음 삼 번 will 알죠? 어, be going to. 근데 완전 같다는 아니죠. 어, 엄밀히 따지면 좀, 좀 뉘앙스가 다르죠. 어, will은 보통 언제? 의지. 예, 내가 뭐 할 거다 할 때 의지를 할 때 많이 하고 be going to는 언제? 이미 계획된 일. 뭔가 예정이다로 할 때 좀 더 be going to가 좀 더 쓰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I will visit 하면은 조금 이 사람의 의지가 좀 더 들어가 있는 거. 나는 할 것이다. 이렇게. 음. 근데 얘가 만약에 I am going to 했으면 아, 나는 뭐뭐 할 예정이다. 오케이? 자, can 알고 있죠? 어, 뭐 할 수 있다. 어, 얘가 할 수 있다랑 뭐뭐 해도 좋다 아까 했, 했, 했죠. 근데 얘가 할 수 있다 할 때는 be able to로 할 수 있죠. 어, 그래서 어, 자, 여기 어, 오 번에 <clears throat> 나온 게 어, 조금 이제 잘 봐야 되는 건데 아, 아, used to <clears throat> 음, 여기서 나온 그 used to랑 이제 would랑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어, 약간의 그 차이는 조금 있어요. <clears throat> 어, 자, used to 동사. 자, 뭐라고 나왔습니까? 뭐뭐 하곤 했다. 뭐뭐였다. <clears throat> 자, 오른쪽에 있는 거 읽어봐. 뭐라 나왔어? 과거의 반복적인 행동이나 지속적인 상태를 나타낸다 <clears throat> 라고 나왔죠.
과거의 반복적인 행동이나 지속적인
어, 어, 자, 여기서는 어, 둘의 차이를 조금 해볼게요. 봐봐. 근데 제대로 하자면 used to 하고 어, 그다음에 이제 would하고 <clears throat> 의 차이인데 어, 뭐 would가 내가 지금 얘기하는 어 저거 뭐 뭐 뭐 하곤 했다, would가 뭐뭐 하곤 했다만 나타낸다는 건 아니에요. Would가 원래 would는 뜻이 되게 다양해요. Would가 되게 여러 가지거든. 근데 여기서는 뭐뭐 하곤 했다로 쓰일 때 둘의 차이를 말하는 거야. 음. 자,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자, 요렇게 해볼게요. 음. 자, 요렇게 <clears throat> 하고, 어, 둘 다, 어, 과거의 습관, 과거의 습관. 어, 그래. 자, <clears throat> 일단, 어, 과거의 습관. 어, 이라고 봤을 때, 자, used to는 <clears throat> 뭐라고 나왔죠? 과거의 반복적 행동하고 상태 이렇게 나왔어. 그지? 근데 밑에 would는 뭐라고 나왔어? 행동을 나타내는데 뭐? 상태는 나타내지 못한다 나왔지. 그 차이야. 자, 한마디로 used to는 어, 행동, 행동을 나타내고 뭐뭐 하곤 했다. 얘도 행동은 나타낼 수 있어. 그지? 근데 used to는 상태도 나타낼 수 있어. 어, 뭐가 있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집 앞에 나무가 있었는데 있곤 했어. 근데 지금은 없어. 이런 상태를 나타낼 때. 근데 얘는 뭐야? 상태는 안 돼요. 얘는 한마디로 상태 나타내지 못하고 행동만 나타낼 수 있다. 뭐 이런 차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과거에 뭐뭐 하곤 했던 게 유, <clears throat> 얘는 어, 규칙적으로 하곤 했다는 거야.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would는 불규칙적으로 했던 거야. 여기서 끝.
요렇게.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딱 하면은 이게 머릿속에 예, 있으면 좋죠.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됐죠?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거 설명이 된 거야. 자, 그러면 보자. 아, 그리고 중요한 건 둘 다 과거의 습관이라서 뭐를 나타내는 거야? 과거에는 했는데 지금 현재는 어때? 안 하는 거야. 그거를 이해를 하는 게 좋아. 알았지? 얘는 과거의 습관이지 그래서 반대로 뭐다? 현재는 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 뜻을 내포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거 해볼게요. 해석해봐. <clears throat> 나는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어, 이것, 그러니까 이, 이 used to도 조동사로 보는 거예요. 어, 조동사로. 그래. 뭐라? 나는 여행, 아니, 아니, 아니. 수영하곤 했다. 이 강에서. 그지? 어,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현재는 해, 안 해? 안 한다는 거야. 현재는 안 해. 과거에만 했어. 자, 그럼 used to가 나왔는데 얘가 지금 나타내는 게 행동이야, 상태야? 행동이죠, 행동. <clears throat> 당연히 행동이고. 그 다음에 used to는 규칙이라 했어, 불규칙이라 했어? 규칙적으로. 그럼 저건 아, 얘가 나, 나라는 사람이 규칙적으로 했었구나 는 거를 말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음. 자, 두 번째 거는 뭐라고 나왔어? There used to be a tall tree around here 그랬지. 요거 해석하면 어떻게 되죠? There 다음에 비동사가 나왔죠. 여전히 있다예요. 그래서 뭐요? 있었다죠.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자, 뭐가? 뭐 키가 큰 나무가 around here. 여기 주변에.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이 큰 나무가 현재는 어때요? 없다는 거. 과거에는 있었는데 현재는 없다는 거. 오케이, 됐죠? 자, 그리고 여기서 used to는 행동이야, 상태야? 상태죠. 뭐 당연히 상태죠.
근데 상태를 나타낼 때 규칙, 불규칙은 약간 조금 그러지? 그래서 행동을 보여줄 때, 어, 그때. 그래서 얘는 그냥, 어, 자, 이랬을 때 상태를 나타낸 거일 때 여기다가 would를 쓰면은 틀린다는 거야. 근데 시험 문제에는 여기다 would를 박아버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상태를 나타내지 못하잖아, would가. 근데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에 would를 써버려서 틀린 거 고르시오 이렇게 하는 거야. There would be 하면 틀려버려. 근데 여기서는 여기서는 뭐야? would를 쓸 수 있다는 거야. I would swim. 행동을 나타내니까. 근데 엄밀히 따지면 약간은 다르지. 규칙 불규칙으로 따지면, 그지? 그런데 물어볼 때 어, 중학교 고등학교 한국 시험에서 물어볼 때는 그냥 저렇게 그냥 같이 쓴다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 <clears throat> 자, 일단 어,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할게요. 시간이 돼서. 자, 오케이. 어, 어, 그러면은 오늘 이제 문법 풀 건 없고 어, 밑에 내일 설명 어, 하고 할 테니까 <clears throat> 음, 그렇게 합시다. 아, 오케이, 됐죠? 어, 그래. 숙제 해오는 거 다시 해오고. 지명이 너는 어떻게 외우죠?
이렇게요.
오늘 한 거대로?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스크립트 하고 한다고?
네.
어, 알았어. 어제 하고 갔잖아, 그지?
네.
어. 그래, 그렇게 해. 오늘도 그렇게 하면 되잖아, 그지?
네.
어.